현재 시간 11시 에코프로비엠이 25% 가까이 상승하고 있고요. 그러면 대한민국 주식은 2차 전지뿐이 없는가 라고 이야기한다면 현재로서는 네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럼 그 이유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1, 2월 중국 제외해서 시장 점유율 1위다 라고 하고 있고요. CATL 추격의 고삐를 당기고 있다. 중국의 2차 전지기업 CATL이 1위죠. 여기서 중국 시장을 제외한다라고 했을 때 LG에너지솔루션이 전 세계 1위고요. 그리고 SK온이 4위, 그리고 삼성 SDI가 5위에 해당하는 전 세계 2차전지 시장에서 대한민국이 세계 기업이 상당히 많은 점유율을 지금 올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경상수지 두 달 연속 적자다. 특히 2월은 마이너스 5.2억 달러의 적자를 기록했다라고 해서 경상수지가 지금 5억 2천 달러나 적자입니다. 이것의 원인은 대한민국의 주 수출인 반도체가 가장 크다라고 볼 수 있고요. 삼성전자가 반도체 부분에서 거의 마이너스 4조 원대 영업 적자가 이번에 나타났기 때문에 그것이 가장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일본의 경상수지는 21.8조 원의 흑자를 봤다라고 했고요. 1차 소득 수지가 호조를 보이고 있다. 대한민국과 반대로 일본의 경상수지 흑자 폭이 상당히 강화되고 있다라고 봅니다. 경상수지는 1월 작년 10월 이래 3개월 만에 적자를 냈다가 1개월 만에 대폭 흑자로 돌아섰다. 그러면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경상수지와 관련된 통계 자료를 통해서 우리나라 현재 상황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품목별 수출이 나오고요. 주요 지역별 수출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2023년 2월 달 발표된 2월의 경상수지에 대한 이야기, 수출 총액을 보시면 거의 대부분의 업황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지만 그 중에서 상승하고 있는 게 승용차 그리고 자동차 부품, 이러한 상황들입니다. 결국엔 승용차, 자동차 부품, 즉 2차 전지와 관련된 부분이 늘었다. 특히 품목별로 승용차, 자동차 부품은 늘었으나 반도체와 가전제품 등을 감소하고 있다. 한국은행 통계에서 볼 수 있듯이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들이 경상수지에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어요. 1월 달에도 그랬고요. 2월 달에도 그렇고, 보시면은 1월 달에도 승용차가 22.3% 정도가 증가를 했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2022년 2월 달의 경우에는 수출 총액이 541억 달러에 달했고요. 그때는 화공, 철강, 기계, 전기전자, 정보통신, 반도체, 가전, 승용차, 자동차 부품, 선박, 석유제품. 작년 2월의 경우에는 자동차 부품 쪽에서는 감소되었지만 전 부분에서 상당히 괜찮았던, 상당히 업황이 좋았고요. 이번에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의 부분에서 적자에 해당하는 그러한 상황들, 그런 업황에 대한 부분들, 많은 부분에서 감소되었는데 이 중에서 기계류와 정밀, 기계, 그리고 자동차 부품과 승용차 쪽에, 그리고 석유 제품, 즉 승용차, 자동차 부품, 석유 제품을 제외한 상황에서는 거의 대부분이 경상수지 적자가 일어나고 있고요. 특히 반도체 쪽이 마이너스 41.5%의 수출 감소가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에코프로비엠 25% 가까이 상승하고 있고요. 2차 전지와 관련된 코스닥의 이런 종목군들이 상승하고 있는 이유가 한국은행의 경상수지 관련 자료를 보면은 현재로서는 흑자를 보고 있는 기업들이 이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지만 이쪽 2차 전지 부분에 집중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일은 석유화학 제품 쪽의 상승이 좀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LG화학, SK이노베이션 등 석유, 정유 쪽의 상황도 괜찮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반도체 감산 효과로 인해서 금일 1.38%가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의 매기는 2차 전지에 쏠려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은행 경상수지 통계 자료에 따라서도 확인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